ZD MS입니다. 오늘은요, 되게 빠르다 말이. 여기 보시면 제 점토들이 있잖아요. 점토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점토는 제가 주로 많이 쓰는 천점입니다. 아까 한번 끊겼어요. 제가 이거는 말로 보기에는 그냥 천점이라고 되게 부드러운 점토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처음에는 저도 천점? 그냥 아이클레이랑 비슷하겠지. 하지만 이 천점은 되게 그게 돼가지고 그렇답니다. 되게 부드러운 점토예요. 그래가지고 천점이 얕보지 마세요. 제가 점토가 지금 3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내일 폴리머, 이아코 폴리머 점토 쓸 거예요. 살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왜 물이 있지? 그것 때문에. 근데 얘가 제일 많이 쓰는 아이인데 그거 오면 뭐였더라? 플라스틱 점토 오면 얘 천법대 신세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이렇게 천점이 있고 폴클인데요. 폴리머 클레이인데요. 뜯어보면 되게 딱딱합니다. 얘는 제가 주로 안 쓰는 아이예요. 너무 딱딱해서 반죽하기도 힘들고 되게 그런데 자연으로 안 굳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치만 저는 이 천점이 되게 좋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폴클을 자주 쓰시는데 저는 전문가 신세가 안 되기 때문에 천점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폴클인데 천밥 신세? 얘네들은 뭔지 아는데 담배접시라고 써져있는데 이건 다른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그릇 제가 만든 점토예요. 이거는 우드락본드 천점에 우드락본드 섞어가지고 만든 점토고요. 되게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되게 힘이 써서 끊어줘야 돼요. 그리고 폴리머 클레이 좀 남은 거, 천점 같은 것들 이런 거 있습니다. 작품판이 같은 거 있고요. 네, 내일 제 플라스틱 점토 사면 말씀드릴 겁니다. 점토가 별로 없어서 꿀점을 사러 갈 거고 어쨌든 천점 사러 갈 거예요.
천점하고 풀점 다 사면 좀 그러니까 지금 없는 풀점을 쓸 겁니다. 천점은 조금 빼고 아까 만든 아이예요. 이거 올리면 구독자 되게 많이 될 듯? 이뻐가지고. <laughs> 네, 얘는 제 영상 물감을 쓰는데 아크릴 물감이라고 불러요, 저는. 네, 이렇게 했고요. 네, 점토 소개는 이제 끝났습니다. 네. 아, 하나가 더 있다. 제가 스폰지용으로 쓰고 있는 점토인데 이게 뭐냐면 플라스틱 점토가 아니라 그렇게 보이신데 이거는 되게 굳으면 되게 좋은 애예요. 얘는 클레이나라 점토인데 제가 망쳐가지고 망친 애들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여러분 이래서 점토 소개를 다 했고요. 네, 앞으로 많이 사용해 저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이상으로 점토 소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